자문 1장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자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의롭게 공평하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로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 한 자는 모략을 얻을 것이라. 자몽과 비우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내 머리의 아름다운 관이요, 내 목의 금사슬이니라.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깰지라도 쫓지 말라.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은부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각계 통으로 삼키자. 우리가 온갖 보화를 얻으며 빼앗은 것으로 우리 집에 채우리니 너는 우리와 함께 제비를 뽑고 우리가 함께 전대 하나만 두자 할지라도 내 아들아 그들과 함께 길에 다니지 말라 내 발을 금하여 그 길을 밟지 말라 되저 그 발은 악으로 달려가며 피를 흘리는 데 빠름이니라 무릇 새가 금을 치는 것을 보면. 큰일이겠거 그들을 가만히 엎드리면 자기의 피를 흘릴 뿐이요. 숨어 엎드리면 자기의 생명을 해야 할 뿐이니. 무릇 이를 탐하는 자의 길은 다 이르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권하는 길머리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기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바라여 가로대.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비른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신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나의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부를지라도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펼지라도 돌아보지 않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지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퐁풍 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이 말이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없인 여겼음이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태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나를 듣는 자는 안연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평안하리라. 4번 2장 내 아들아 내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내 길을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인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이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체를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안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공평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 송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내가 공의와 공평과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고치혜가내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내 영혼에 즐겁게 될 것이요. 근신이 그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폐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폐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거부러지고 그 행위는 폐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홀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소시의 짝을 버리며 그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린 자라 그 집은 사망으로 그 길은 음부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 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로 선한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괴이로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잠언 3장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너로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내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내 목에 메며 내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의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리하고 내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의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내 몸에 양약이 되어 내 골수로 윤택하게 하리라. 내 재물과 내 소산물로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집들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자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얻은 자와 명철을 얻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너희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 없더다. 그 우편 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좌편 손에는 부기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 첩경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을 세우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굳게 펴셨고 그 지식으로 해양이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로 내눈 앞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내 영혼의 생명이 되며 내 목의 장식이 되리니. 내가 내 길을 안연히 행하겠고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내가 누울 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 죽내 잠이 달리로다. 너는 창절간의 두려움이나 악인의 멸망이 임할 때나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너의 의지할 자시라. 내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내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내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죽겠노라 하지 말며 내 이웃이 내 곁에서 안연히 살거든 그를 모해하지 말며 사람이 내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 아무 행위든지 쫓지 말라. 대저폐역한 자는 여호와의 미워하심을 입었거니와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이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현달함은 욕이 되느니라. 4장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위약한 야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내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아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무릎 너의 얻는 것을 가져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간을 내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멸류관을 내게 줄이라 하였느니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로 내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접경으로 너를 인도하였은지 다닐 때내 걸음이 곤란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 실촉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내 생명이니라 사특한 자의 접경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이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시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볕 같아서 점점 빛나서 온만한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거쳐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나의 이르는 것을내 길을 기울이라. 그것을 내 눈에서 떠나게 말며 내 마음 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무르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괴일을 내 입에서 거리며 사곡을 내 입술에서 멀리하라. 내 눈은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은 내 앞을 곱게 살펴 내 발에 행한 첩경을 평탄케 하며 내 모든 길을 튼튼히 하라. 우편으로나 좌편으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잠원 5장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내 길을 기울여 근신을 지키며 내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 걸음은 음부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의 길이 든든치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런 즉 아들들아 나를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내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두렵건대 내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내 수안이 잠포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느라 두렵건대 타인이 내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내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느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라 내몸내 내 육체가 세폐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질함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모든 악에 거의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하노라 너는 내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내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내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겠으며 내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내 물로 내게만 있게 하고 타인으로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내 셈으로 복되게 하라. 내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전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모든 길을 평탄케 하시느니라. 아기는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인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 아니함을 인하여 죽겠고, 미련함이 많음을 인하여 혼미하게 되느니라. 자언 6장 내 아들아, 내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내 입의 말로 내가 읊혔으며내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내가 내 이웃의 손에 빠졌은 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내 이웃에게 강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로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금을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로 가서 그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간역자도 없고, 주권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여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내가 어느 때까지 눕겠느냐 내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더 자자 좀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더 눕자하면 내 빈궁이 강도 같이 오며 내 궁핍이 군사 같이 이르리라 불량하고 악한 자는 그 행동에 게으란 입을 벌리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로 알게 하며, 그 마음에 폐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깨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 재앙에 갑자기 임한 저 도움을 얻지 못하고, 당장에 배망하느니라. 여와의 미워하시는 곳, 곧그 마음에 싫어하는 것이 유칠가지이니. 고 교만한 눈과 거짓된 해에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개교를 깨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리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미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니라 내 아들아 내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내 마음에 새기며 내 목에 매라 그것이 너의 단일 때 너를 인도하여 너희 잘때 너를 보호하며, 너희 깰때 너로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서 악한 계집에게 이방 계집의 여로, 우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 마음에 그 아름다운 색을 탐하지 말며, 그 눈꽃불에 흘리지 말라. 음료로 인하여 사람이 한 조각등만 남게 됨이며, 금나한 개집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야 어찌 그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야 어찌 그 발이 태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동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무르 그를 만지기만 하는 자도 죄없게 되지 아니하리라 도적이 만일 주를 때 배를 채우려고 도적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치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칠배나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어주게 되리라. 분여와 가늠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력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그 남편이 투기함으로 분노하여 온수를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아무 벌금도 돌아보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시편 자언 7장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명령을 내게 간직하라. 내 명령을 지켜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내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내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허리는 이방 계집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어다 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소년 둘이 중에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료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 집으로 들어가는데, 저물 때황혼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그때 기생의 옷을 입은 강교한 계집이 그를 맞으니, 이 계집은 떠들며 완패하며 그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는 거리, 어떤 때는 광장, 모퉁이, 모퉁이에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그 계집이 그를 붙잡고 입을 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들여서 서운한 것을 오늘날 갚았노라. 이름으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서 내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내 침상에는 화문요와 애굽 문체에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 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혹하게 하며 입술로 허리는 말로 깨므로 소년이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푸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새살에 매일어 가는 것과 일반이라 필경은 살이 그 간을 뚫기까지에 이를 것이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 명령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한과 일반이니라. 아들들아, 나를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내 마음이 음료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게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 집은 음부 길이라 사망의 밤으로 내려가느니라. 아멘.